네, 자, 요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이번엔 좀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자, 삼차함수 에프엑스라고 했는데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이라고 그랬어. 우리가 보통 요거 요거 우리 어디서 많이 본 거죠? 요거 우리 에프엑스 자리에 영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이가 됐어요 라고 하면 이거 뭐 나머지 정리 이용해서 에프엑스에 어떤 인수가 있고 영 대입하니까 x라는 인수가 있고 누군가 있으면서 몫이 지엑스면서 나머지가 얼마다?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놈이더라. 기억납니까? 기억나죠? 자, 이렇게 놓을게요. 자, 이렇게 놓은 다음에 다음에는 x가 일로 갈 때라고 그랬습니다. x가 일로 갈 때라고 그랬는데 x가 일로 갈 때 분모 얼마 돼요? 영 되죠? 그럼 분자도 얼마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돼. 다시 말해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분자가 영이 된다는 얘기는 f, x는 얼마가 된다는 뜻이야? 일이 된다라는 뜻이죠? 맞니? 그러면 요 놈은 다시 에프엑스가 어떤 인수가 있을 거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여기 지엑스라고 썼으니까 뭐 에이치엑스라고 할까요? 그리고 플러스 일 이렇게 생겨 먹었다는 뜻일 거야. 여기까지 됩니까? 됐죠? 네. 이랬을 때 에프 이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그랬는데 에프엑스가 요것도 만족하면서 동시에 요것도 만족한대요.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우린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야. 에프엑스가 x 곱하기 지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어차피 우리는 요놈 이용해야 돼요. 그죠? 요놈 이용해야 되니까 요 에프엑스 자리에 요놈 집어넣어서 써보면 요놈은 자, 요식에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분모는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네요. 맞죠? 그리고 분자는 요 자리에 요거 쓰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에이치엑스 요런 꼴이야. 맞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해가지고 없어지니까. 근데 여기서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하나 약분하고 났는데 여전히 분모는 또 얼마니? 영. 그럼 분자도 뭐가 돼야 돼? 영. 그럼 에이치엑스에는 어떤 인수가 역시 또 있어야 돼? 여기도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된다는 뜻이겠지. 그런데 에프엑스가 삼 차면요. 얘가 일 차니까 에이치엑스는 몇 차여야 돼? 이 차여야죠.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나머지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에이치엑스는 이 차여야 되는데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 하나 빼고 나면 나머지는 얼마? 일 차. 여기도 그럼 뭐라고 쓸 수 있어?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쓸 수 있을 거야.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리고 나면 이제 다시 엑스 마이너스 일은 또 하나 약분.
됐습니까? 그러고 나면 x가 일로 갈 때 얼마 돼요? a 플러스 b. 그 값이 얼마라고요? 일. 됐습니까? 이렇게 만들어지네요. 자, 그러면 a 플러스 b가 일이래요. 그리고 a 플러스 b가 일인데, a 플러스 b가 일인데, 에이치엑스라는 놈에 a 플러스 b라는 놈이 있는 거고, 원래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겨 먹은 놈이었다고? 요 놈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ax 플러스 일이니까 요 놈 제곱에 ax 플러스 b 요런 놈인데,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a 플러스 b가 얼마라고? 일이라고. 미정계수 모르는 게 두 개 있으니까 요때, 자, 계수는 복잡하니까 상수 b는 꼴로 바꿔서 요 놈을 b 자리에 대입해 주세요. 자, 요게 포인트입니다. 이, 이거를 a는 꼴로 하면 x 계수이기 때문에 문제가 복잡해져. 상수 부분을 바꿔주는 거야. 그럼 결국 최종적으로 만들어지는 이 에프엑스가 요런 놈이잖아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ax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요렇게 에프엑스가 만들어지죠? 맞니? 근데 이 에프엑스의 x자리에 뭐를 대입하면? 영을 대입하면 얼마가 된다고? 마이너스 이가 된다고. x자리에 영을 한번 대입해 볼까요? 영 집어넣으면 일의 제곱이니까 일. 그럼 일 마이너스 a만 남네. 얘가 얼마가 돼야 된다고요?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고. 따라서 a 값 얼마? 삼. a가 삼이면 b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찾을 수 있겠네요. 자, 조금 어렵기는 한데 그래도 여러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럼 에프엑스 완성됐어요. A 자리에 뭐? 삼, B 자리에 마이너스 이. 자, 문제에서 에프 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상수까지 하자. 자, 이 집어넣으면 요 놈은 일이니까 없어지고 삼이 육 빼기 이. 얼마? 사. 이렇게 찾을 수 있겠네. 자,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한번, 한번 다시 곱씹어 봐야 됩니다. 요런 형태 문제 풀 줄 알면 미정계수 문제지 웬만한 건 다 해결이 되는 거야. 웬만한 건 다 해결이 되는 거야. 자, 문제 포인트는 뭐야? 얘가 뭐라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면요, x는 일로 갈 때 영이 되는 엑스 마이너스 일 인수 몇 개가 있어야 돼? 두 개. 그럼 분자에도 역시 그런 인수가 몇 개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뜻이 되는 거야? 두 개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어, 잘못했다. 잘못했다, 선생님이. 왜 잘못했니? 요거 에이치엑스까지만 구했네? 그죠? 근데 에프엑스는 여기 뭐도 있어야 돼? 플러스 일까지 있어야 되네요. 그러니까 요게 사가 아니라 그러면, 잠깐만, 여기서 그러면, 어, 여기에 플러스 일, 요렇게 있어야 되는 거죠? 지금 요거 잘못했네요. 미안합니다. 에프엑스는 여기 플러스 일까지 있어야 되는 거네요. 잘못했네. 예, 명. 다시요. 또 다시 해야겠다. <laughs> 자, 영 대입하면요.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얘가 얼마가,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네요. 그럼 a가 사네요. 사. a가 사 돼야 되네요. a가 사니까 b는 마이너스 삼이네요. 그러면. 그럼 최종적으로 에프엑스는요. 요거 얼마? 마이너스 삼. 맞죠? 어디서 쓸까? 여기에 이거까지 이렇게 생겨먹은 놈이니까. A에 얼마? 사. B에 마이너스 삼. 다시요. 에프 이 구하라 했으니까 일, 사, 이, 팔 빼기 삼, 오 더하기 일, 육이네요. 육. 미안합니다. 육이네요. 플러스 일 빼먹고 문제를 풀어버렸네요. 자, 요거는 여러분 꼭 다시 한번 풀어보셔요. 다시 한번 꼭 풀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자, 백칠십삼 번 다음으로 넘어갈 거고요. 백칠십삼 번도 별표해 놓으세요. 선생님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유형들이 미정계수 구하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돼요. 학교 시험에서도 두세 문제 나올 거야. 자, 역시 다항함수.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에프엑스 요 놈이 얼마래요? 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아, x가 이로 갈 때, 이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 분의 에프엑스 요 놈은 마이너스 일이랍니다. 이때 에프 일은 얼마냐? 자, 쉽게 쉽게 갈게요. 여태껏 계속 설명한 거니까 이제 빠르게 갑니다. x가 무한대로 간대요. 그럼 분모 무한대죠? 그러면 삼이라는 상수값을 가지려면 분자 역시 무한대야 되고 이 에프엑스가 몇 차여야 된다고? 이 차여야 된다고.
오케이? 이 차식이면서 동시에 무한대분의 무한대 차수가 같을 때는 최고차 계수의 비를 본다고 그랬으니까 요 놈은 어떻게 출발해야 돼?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에 blah blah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자, 편의상 이 뒤에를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씁시다. 큰 의미는 없지만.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조건을 하겠더니, 확인해 봤더니 x가 이로 간대. x가 이로 가면 분모 얼마 되고? 영. 그럼 분자도 얼마 돼야 돼? 영. 그럼 에프엑스에는 어떤 인수가 있어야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 다시 말해서 에프이가 얼마 돼야 돼? 영. 맞아요? 그럼 주어진 식의 x자리에 뭐를 대입하면? 이를 대입하면 에프이는 삼, 사, 십이 더하기 이 에이 더, 더하기 어? 이 에이? 맞, 맞구나. b 요 놈이 얼마가 돼야 된다고? 영. 자, 이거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상수를 바꿔주라고 그랬죠? 비슷한 문제입니다. 그럼 b는 뭐 돼요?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 에이 이렇게 될 거야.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b값은 얼마인지 모르지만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겨 먹었으니까 요 놈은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사로 인수분해 됐고요. 분자는 일단은 쓰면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에이엑스에 요놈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 에이 요렇게 생겨 먹은 건데, 당연히 요놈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극한값을 가지려면 분자에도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 무조건 존재해야 되지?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 할 때는 처음 할 때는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가 있다는 건 확실한, 확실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처음에 여러분 조립제법 이용하세요. 조립제법 이용해서 뭐를 하라는 얘기야? 인수분해 무조건 되게 돼 있어. 계속 얘기했지만 인수분해 되게 돼 있다고 문제가 풀리기 때문에 이거 조립제법 이용해서 인수분해 하면요, 삼 엑스 에다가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 에이가 나오려면 산수가 안 된다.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 에이 그러면 마이 플러스 육 플러스 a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이렇게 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조립제법 하세요. 지금 암산으로 해도. 그러고 나면 요거 요거 약분돼 버릴 겁니다. 약분돼 버리고 x가 이로 갈 때 그럼 분모 얼마 되고? 육. 분자는 이로 가면 십이 플러스 a. 근데 그게 얼마가 돼야 된다고요? 마이너스 일. 따라서 a는 뭐야? 마이너스 십팔이야?
뭐 확인해 보면 되지 뭐. 자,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십팔이고요. 그럼 b는 얼마니? a가 마이너스 십팔이면 플러스 삼십육이니까 플러스 이십사인가요? 자, 그럼 에프 일은 숫자, 숫자가 영 찝찝한데? 구? 구, 보기에 있니? 주관식이네? 자, 이건 답 한번 확인해봐. 답지 있는 사람.
오늘 받았잖아.
아, 그렇구나. 혹시 산수 선생님 틀렸을 수도 있어서 확인해 보라고 한 거예요.
오, 맞아요.
그거 맞아요? 자, 어떻게 됐는지 다시 한번 보자. 자, 뭐라고요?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어야 되고 똑같은 이 차여야 되고 최고차계수 삼이니까 여기까지 썼습니다. 그죠? 그래 놓고 요번에는 x 마이너스 x에 이 대입하면 영 되니까 무조건 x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가 있어요. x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요 놈은 무조건 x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될 수밖에 없다고. 될 수밖에 없다고. 물론 여기서 먼저 이 대입해서 영 된다는 거 이용해서 b를 먼저 a로 바꿔주고 나서 인수분해하는 게 인수분해가 잘 돼요. 이렇게 해봅시다. 자, 좀 이따가 여러분들 그 밑에 문제 풀어보면서 꼭 복습해 보시고요. 아, 여기 문제가 많어. 같은 유형이. 여기도 레벨 쓰리가 있네요. 레벨 쓰리가 두 개 있다. 그럼 여러분 교육청 문제를 당연히 풀고 싶겠죠? 백팔십일 번. 자, 상수항과 계수가 모두 정수래요. 상수항과 계수가 모두 정수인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을 때 에프 이의 최대값이 얼마냐 그랬어요. 자, 가조건. Limit. 여러분 모의고사 봐서 어려운 문제는요, 아니 수투에서 나와요. 수투 문제들이 어렵습니다. 에프엑스, 지엑스가 이고요. 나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제곱분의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는 마이너스 사래요. 마이너스 사랍니다. 상수항과 계수가 모두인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자, 봅시다. 에프엑스, 지엑스가 곱해져 있어요. 에프엑스, 지엑스가 곱해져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에프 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라고 얘기했는데 먼저 이것부터 확인해 볼게요. x가 무한대로 간다고 그랬어? 그러면 분자도 무한대여야 되고 분자도 몇 차여야 된다는 얘기야? 삼 차여야 된다는 얘기죠.
삼 차여야 되니까 fx 곱하기 gx 삼 차여야 되고 곱한 거의 계수가 얼마여야 된다는 얘기야? 이여야 된다는 얘기지. 다시 말해서 다시 fx 곱하기 gx라는 놈이 어떻게 출발해야 된다고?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blah blah 이렇게 돼야 된다는 뜻이겠죠? 여기까지는 이해됐지? 자, 그런데 요 놈이 에프엑스가 지엑스가 두 개의 다항함수인데 곱해서 몇 차가 된다고요? 곱해서 삼 차가 된다고. 곱해서 삼 차가 되려면 어떤 경우가 있을까? 에프엑스가 이 차고 지엑스가 일 차거나 아니면 에프엑스가 일 차고 지엑스가 이 차거나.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어? 복잡한 문제는 차수 찾는 것부터 출발한다고 얘기했었잖아? 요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봅니다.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마이너스 사인데 x가 영으로 갈 때요. 영으로 갈 때래. 영으로 갈 때. 근데 이제 여러분들 느낌 올 거야? x제곱이니까 인수분해해서 약분을 몇 번 해야 돼? 두 번. 그럼 분자에도 어떤 인수 있는 거야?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에도 어떤 인수 무조건 들어있어야 돼? x제곱 들어있어야겠지? x제곱 들어있어야겠지? 그래 놓고 나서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생겨 먹었을 거란 얘기야. 자, 아직은 각각의 함수가 뭔지 몰라요. 일단은 이렇게 생겨 먹었다고. 일단 이렇게 생겨 먹었다고. 자, 그래 놓고 나서, 그래 놓고 나서, 자, 이제 보세요. 얘를 뭐 하면? 전개하면 얘가 나와야 되는 거지. 맞아요? 얘를 전개해서 얘가 나와야 된다면 누구 알아? A 누군지 찾을 수 있겠네. 그죠? 그럼 A 값은 얼마 되고요? A 값은 이 나오고요. 이 나오고요. 자, 그 다음, 요놈의 극한값을 찾기 위해서 우리 뭐 해줄 거야? 약분. 약분 해주잖아? 그리고 x가 영으로 갈 때니까 얘 영 돼버리면 b만 남는데 그 값이 마이너스 사라고 했으니까 b 값 얼마인 거예요? 마이너스 사. 됐습니까? 그러면 결국 에프엑스와 지엑스 곱한 요 놈은 어떻게 생겨먹었다? x제곱에 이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생겨먹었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근데 아까 우리 무슨 얘기했냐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삼 차식이면 에프엑스가 일 차고 요놈이 이 차 또는 에프엑스가 이 차고 요놈이 일 차라고 그랬지? 지금 인수 x제곱이지만 이거를 펼쳐보면 x 곱하기 x 곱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맞아요? 그러면 첫 번째 에프엑스가 이 차고 지엑스가 일 차면 에프엑스가 될 수 있는 경우는 에프엑스가 될 수 있는 경우, 자, 지금 뭐야? 에프엑스가 몇 차일 때? 이 차일 때 얘기하는 거야. 에프엑스가 이 차일 때 에프엑스가 될 수 있는 건 얘네 두 개 곱한 x제곱이거나 얘네 두 개 곱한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겠죠. 맞아요?
그 다음 만약에 얘가 일 차고 얘가 이 차면 에프엑스가 일 차면 뭐가 가능해? x이거나 혹은 이엑스 마이너스 사거나 하겠네. 어차피 x는 두 개니까 얘가 좋나 얘가 좋나 똑같잖아. 그죠? 근데 문제에서 뭐를 찾으라고 그랬습니까? 에프이의 최대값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중에서 x에 이를 대입했을 때 제일 큰 값이 얼마인지 확인해 보면 될 거 아니야. 자, 이 대입해 봅니다. 그럼 요 경우는 얼마? 사. 이 대입해 볼게요. 사 이빠 영. 요거 이 대입하면 얼마? 이. 요거 얼마? 이것도 영이네요. 그러면 최대값 얼마겠어요? 사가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잠깐만. 아, 이것도 애매한데. 이거 답 한번 확인해봐라. 지금 한 가지 찜찜한 부분이 있어서 그래.
팔, 팔. 다른 좀 아니고. 아, 팔 그러니까 저거 빼야지. 아, 최 이를 앞으로 묶는다고? 이엑스 마이너스 사에서 또 빼가지고 이게
음, 맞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 답이 팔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야. 요거를 앞으로 빼서 이게 이엑스 마이너스 사일 수도 있지만 x제곱이 아니라 뭐가 될 수도 있어? 이엑스제곱이 될 수도 있네요. 왜냐면 요거를 이를 앞으로 빼서 이엑스제곱에 x 마이너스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얘가 이 차일 수 있지만 요렇게 이 차일 수도 있어요. 그럼 이때 얼마 되니? 팔. 사실 선생님이 찝찝했던 건 그건 아니고요. 다항함수라고 했을 때 상수함수도 다항함수를 포함할 거냐라는 문제가 들어가면 조금 복잡하거든. 그러면 이 삼 차 전체가 그냥 에프엑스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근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어, 요거에서 체크가 되네요. 예. 그러네. 이를 빼줘야 되네요. 아, 요 샌드위치 정리는, 샌드위치 정리는 다음 시간 합시다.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나머지들 여러분 문제 쭉쭉 풀어보고 앞단원에서 안 푼 거.